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에서 건지신 것, 광야길 인도하신 것, 애굽 군대를 몰살시킨 것, 그것들을 보면서 주의 기이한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 여러분 자신에게 하나님 행하시는 주의 기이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많은 응답을 받았는데도 마음 생각을 다른 데도 없기 때문에 전혀 모르고 놓치고 살 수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하나님은 내게 행하신 최고의 기적과 응답이 뭐냐? 제 자신이, 제가 봤을 때도 제 자신이 예배자로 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수많은 기독교인 가운데 주일날 딴 데 안 가고 교회에 올 뿐이지 온전한 예배가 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가 온전히 되죠. 여러분의 삶도 온전한 예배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예배의 삶이 될 겁니다. 늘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제가 봤을 때 내가 내 자신을 봤다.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렸다. 하나님을 경배했다. 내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다. 내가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미했다. 내가 내 자신을 볼 때 그 마음이 들어야 됩니다. 그게 예배자입니다. 전도 이전에, 응답 이전에 우리들이 받아들일, 가장 먼저 받을 축복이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후로 저와 여러분이 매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젯밤에도요, TV도 보고, 그죠? 또 필요한 거 유튜브도 보고, 강단 말씀도 듣고, 그러면서 막내하고요, 집에 아무도 없어요. 막내하고 둘이 보름도 하고, 불 다 끄고 침대에서 혼자 기도하고 있었대. 또 찾아 들어와요. 그래, 들어와라. 이런 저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정확한 복음의 방향을 줄 수가 있어요.
세상에 축구로 성공한 사람 많다. 복음 가지고 축구 선수가 진짜 복음 말고 복음 누리고 복음으로 사람 살리는 축구 지도자가, 너는 그런 축구 선수가 되고 지도자다. 하나님은 너에게 은혜를 주실 것 같아. 인도하면 희한합니다. 희한해. 인도하는 게. 저와 여러분이 예배 중심이 딱 서잖아요. 그러면요, 내 자신 예배를 통해서 은혜도 받고 하나님의 영광도 돌리고 그렇지만은요, 뭐가 보이느냐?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한 게. 그러면요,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는 게 보이죠. 아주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심지어는요, 내가 딱 뭐랄까요, 시작 해갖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그렇게 못할지라도 그냥 내 마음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있어요. <coughs> 여러분이 예배자로서의 응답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풀어가는 게 보일 겁니다. 저는 우리 자녀 성공시키는 비밀이 하나라고 봅니다. 우리 자녀 성공해야 되잖아요. 우리 중직자들 정말로 응답받고 축복받아야 되잖아요. 성공하는 비밀이 하나라고. 그게 예배입니다. 온전한 예배가 되면은 그 사람 인생은 하나님이 풀어가십니다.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인생이 잘 풀길 원하고 응답받길 원하는데요, 예배 바르게 하려고 안 합니다. 전도자 바울은 가장 사랑하는 장로님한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거야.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 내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 되거든요. 사람들은요, 늘 생각이 범사에 있어요. 범사 가지고 기도하면 또 다행이요. 그렇지다. 그저 범사에, 남의 말에, 남의 일에 오지랖도 넓지만 모든 것을 간섭하고, 그러다가 말 옮기고 남 헐뜯고 온통 마음 생각이 거기에 가 있어요. 왜 그러냐 도대체? 나 궁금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오래된 문제였어요.
바꿔버려요. 그건 신앙생활 아닙니다. 바꿔버려요. 온전히 예배하죠. 하나님 나의 삶의 모든 범사를 인도한 게 보입니다. 그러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 생애에 가장 기이한 일이 뭐냐? 내가 예배자가 됐다는 거예요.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예배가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로 축복하신 것, 그게요, 우리가 받아야 될 첫 번째 축복입니다. 예배자의 축복을 누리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풀어가시고 응답하시고 인도하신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 축복을 함께 누릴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전도자입니다. 그게요, 두 번째로 받아야 될 응답입니다. 전도자. 어떻게 말해요? 중심 자체가 모든 것이 전도 선교를 위해서 되어 있어요. 중심 자체가. 그래서 모든 사람 다 살립니다. 모든 현장 다 살립니다. 어느 현장에 보내놔도 이유 없습니다. 핑계 없습니다. 다 살려버립니다. 안 그러면요, 서론하다가 우리 인생 끝납니다. 서론하다 끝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셔서 예배자로 또 전도자로 그렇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예배자, 전도자 축복을 누린 사람에게 하나님이 진짜 주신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진짜 행하신 기이한 역사, 그게 뭡니까? 남은 자입니다. 허세우를 위해서, 237 종족 살리기 위해서, 또 차세대 전도운동을 위해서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을 남은 자로 축복하십니다. 남은 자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밤나무도 베임을 당하고 상수리도 베임을 당하고 베임을 당합니다. 사단의 칼에 맞아서요, 다 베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루터기는 남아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루터기로 이 그루터기 속에서 새순이 나도록 하나님이 남은 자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합니까? 우리 요즘 주일 오후 예배 때 빌립보서를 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보면서 애타는 게 있습니다. 늘 갈등하고 싸우는 성도. 뜻은 좋아요. 다 복음이요. 복음이고 세계복음은 왜 그렇게 싸우고 갈등하는지. 빌립보 교회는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울, 전도자 바울 곁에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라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그런 남은 자도 있었습니다. 우리 참소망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또 인터넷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전 세계 제자들은 진짜 남은 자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임직식 때 찬양했던 김혜미 집사, 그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가수 박진영이가 미국에 와서 오디션 프로그램을 한대. 그래? 그런데 혜미가 통역을 맡게 됐대. 그래? 야, 복음 전해서 사람 살리면 되겠네. 그 TV 방송 중에 한번 나와서 본인 직접 얘기했어요. 뭔가 모르게 끝이 없는 영적 갈망, 답이 없는 그 공허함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걸로 복음 전하면 돼. 어제는 또 엄마한테 연락했어요. 뭐지? 중요한 뭐 행사가 있는데 또 MC를 받다는 거야. 그래. 하나님이 예배자로, 전도자로, 남은 자로 준비하고 있구나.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 나는 예배자, 나는 전도자다, 나는 남은 자다, 이렇게 보여지면요, 여러분 최고의 축복입니다. 더 이상의 축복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볼 때 나는 맨날 싸우는 자다, 나는 맨날 불신앙하는 자다, 나는 맨날 세상 성공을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자다. 내가 나를 볼 때. 그것도 이 복음 만나서 보통 불행이 아니에요. 보통 불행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 나는 하나님을 지구상에 예수 믿는 사람 중에 가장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나는 예배의 축복 가지고 세상을 산다. 예배의 축복 가지고 모든 응답 다 누린다. 그리고 너는 사람 살리는 전도자. 아멘입니까? 진짜 잡아야 돼. 내가 나를 볼 때, 그리고 나는 남은 자다. 그걸 보고 제자다 그럽니다. 제자. 저와 여러분에게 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내가 진짜 내 자신을 볼 때 나는 예배자고 전도자고 남은 자잖아요. 이 축복이요, 사단에게 뺏길까 봐. 서런 육신적인 거, 맞고 틀리고 좋고 나쁘고 되고 안 되고 그런 건 마음 안 뺏깁니다. 그런데 마음 뺏기잖아요. 그런데 마음 뺏기잖아요. 이 축복 못 누려. 뭐 좀 된다고 해서 막 오만하고 그런데 마음 생각하면 나를 들으면 그런 거란. 왜냐? 이 축복 취소 못하고 온전히 예배자, 전도자로, 남은 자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시대 교회를 보고 미안합니다. 목사가 봅니다. 목사도요, 예배자 아닙니다. 예배자 아닙니다. 그냥요, 설교자입니다. 종교 예식 집례자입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배자로, 전도자로, 남은 자로 서줘야 돼요. 온전히 주일 성수하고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핑계 대가지고요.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큰 축복인데요. 주일날 교회하고 예배해 줍니다. 하나님한테. 자기가 사는 길인지도 모르고 축복의 길인지도 모르고 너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예배. 그 은혜가 있죠? 내게 그 축복이 있죠? 반드시 쓰임받습니다. 전도사. 그리고요, 끝까지 남습니다. 남은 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 생각을 지키셔서 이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제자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나를 받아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예배자요. 모든 삶이 예배 중심이 되다. 여기서 모든 응답과 축복을 다 기도하십시오. 또 기도할 거예요. 그 은혜 가지고 사람 살리는 전도자로, 또 이 시대 여덟 번째 렘넌트를 위해서 남은 자로 끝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고 그 은혜 가지고 호세우의 주역으로 특별히 이방송 목사께 성령 충만과 오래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일평생 온전히 예배자로, 온전히 전도자로, 온전히 남은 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 내가 내 자신을 봐도 나는 예배자요, 나는 전도자요, 나는 이 시대에 여덟 번째 넘는 기울 남은 자로 내가 내 자신을 봐도 확신이 들고 실제로 내 삶이 그리 보여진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배로 내 모든 삶의 답을 다 내며 말씀으로 모든 길을 다 찾으며 기도로 모든 힘을 다 누리고 전도 선교로 내 인생 가는 모든 길의 끝을 냈습니다. 하나님이 두 손 들어 축복하실 허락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셔서.